여기 보세요.
야, 비대도 엄청 잘 됐네요. 지금. 오, 이거, 이거, 이 정도, 이 정도면 거의 지금 뭐 출하해도 될 정도 크기 아닌가요? <laughs>
과일, 과일이 이렇게 많이 달렸어도 과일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굵고, 이렇게 많이 과일이 달렸어도 전체적으로 일률적으로 다 커, 그 적은 과일이 없이 이렇게 균일하게 크잖아요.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여기 엄청 많이 따닥따닥 다 붙었는데 크기가 다 이렇게 균일하고 이렇게 다 엄청 크네.
예. 크기가 균일, 균일하잖아요. 굵으면서 모양도 예쁘게 빠지고, 어.
그러네요.
올해 기형과가 없어요.
선생님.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보, 보세요. 이렇게 과일이 좋은 거.
음, 그러네요.
이런, 이제 그 전에 이 과일 자체가 이런 식으로 기형과가 많았었거든.
아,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예, 예전에 과일, 과일은 전반적으로 이런, 이런 형태로 과일이 생겼어.
예. 예, 예.
근데 올해 알게 쓰고 나서 과일이 이렇게 기형과 없이 쭉쭉 이렇게 길게 빠져.
그러니까 오천 평인데 지금,
전반적으로 다 과일이 좋아요.
예, 여기 와도, 예, 진짜,
이렇게 과일이 좋은 거 보세요.
어, 저 과일이 엄청, 와. 여기 올해 좀 비가 좀 적어서 과가 좀 작다고 제가 얘기 들었는데.
과일이 다른 데는 이런 과일 안 나와요.
그러니까요.
어, 이건 우리, 나는,
물 공급도 선생님이 잘 해주셨나 보네요, 여기 스프링클러로.
물론 여기 열, 저,
예.
관주 시설이 아주 시설이 잘 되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어,
예. 그것도 있, 있을 것이고. 선생님 뭐 근데 뭐 시설이야 뭐 해마다 하시는 거니까 물 주는 거는.
어.
올해 비료를 좀 바꿔보셨잖아요.
그러니까 하이그린 쓰고, 엔텍 쓰고, 그렇게 쓰니까 굉장히 효과가 있는 거예요.
하이그린하고 엔텍. 예. 음.
잎도 두툼해지고, 이렇게.
평소보다. 예. 예, 예.
지금 이파리 굉장히 두껍잖아요.
네, 아, 그러네요.
예, 만져보면은.
예. 뭐 저희가 지난번에 봄에 왔을 때는 이제 뭐 일부 저쪽 일부가 꽃썩음 증상이 많이 있어갖고, 예, 착과량이 거기 되게 적었었는데 거기 꽃썩음 증상도 올해 많이 없었고요.
예, 예. 없었죠.
예.
두 나무 열고 여덟 나무는 꽃썩음병하고 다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예, 예.
전에 비교해서 어떻습니까?
작년에는 엄, 엄청 과일이 이쪽에는 없었어. 아예, 아예 안 달려 없었지.
아, 작년에는?
예, 요, 요리 저쪽으로는. 근데 지금 작년에는 아예 이쪽에 과일이 뭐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은 이쪽에 많이 달렸잖아요.
예, 예. 근데 지금, 지금, 아, 그렇다 따지면 많이 달린 거네요, 지금.
예, 이쪽에 보면은
예.
요리 쭉 보면 많이 달렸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제가 볼 때 많이 잘린 것처럼 보여갖고요.
네.
예. 우리 좀 어떤 식으로 아까 처방해 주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처음에 그 열매 달리기 전에 <clears throat> 목매 시비를 알게를 두 번을 했어요.
예, 예. 예, 예.
알게 피기 전에.
그러니까 꽃이 피, 꽃이 피기 전에, 예, 예.
그거하고 캔마그하고 알게하고 목매 시비를 두 번을 해줬거든요.
네. 두 번 하고,
어, 그리고 이제 꽃 피고 나서 이제 알게를 쭉 썼죠.
아, 꽃이 피고 난 후에, 수정하기 전에요.
예. 수정하기 전에도 두 번을 해요. 일 차 조금 폈을 때 한 번 하고, 활짝 폈을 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폈을 때 한 번 했어요.
네. 한 번 하고, 예. 한 번 더 하고, 아,
미량요소 있잖아요.
콤비?
뭐, 뭐, 콤비. 콤비 그것을 꽃 폈을 때 했어요.
음,
콤비하고 알기하고 그거하고 섞어가지고 캔마그하고 섞어갖고 그때 꽃 폈을 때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음, 음, 예, 그래서,
아직 비디제를 쓰지 않았는데도 이 과일이 이 정도 크니까 모르겠어요.
음.
다른 농장은 내가 보질 않았으니까 모르겠는데.
어, 지금 되게 인상이 깊네요. 이게 이렇게 착과량이 많은데 벌써 아직 수확하려면 이게 한 구십 일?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
아, 그럼 백 일이 넘게 남았네요.
그렇죠. 아직도 비대가 더 이루어질 거예요.
음. 오, 저기 다닥다닥 붙었네요.
이렇게 붙어도 과일이 뭐 그렇게 저 처지고 그렇지 않잖아요. 이게 많이 달려놓으니까 이 결과지를 지가 조절을 해. 이렇게 많이 달려놓으니까.
음, 오히려. 예, 예.
이렇게 많이 안 달리면은 우거져 가지고 이거 전부 전지해야 돼.
오히려. 네, 네.
여름 전지. 지금 여름 전지 한 번도 전지를 안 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 이게 훨씬 더, 예.
그 전지해야 돼요.
음,
근데 지금까지도 전지 안 해도 이 정도 되는 것은 이렇게 많이 과일을 달려놓으니까 수세를 지가 자기가 알아서 조절을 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도장지 억제도 지금, 예, 예.
어, 도장적지가 되는 거죠. 지금 도장지가 거의 이렇게 달려놓으니까 없잖아요.
네, 네.
나중에 연원만 가지고도, 결과지 연원만 가지고도 내년에 수확량이 이 이상 나오죠.
아, 그럼, 아, 이런만 가지고도, 예.
예.
음, 예.
이제 결과지 이 정도 가지고도 충분히 내년 수확이 저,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네.
여기 이런 것 가지고.
음, 이런 결과지만으로도, 예, 예, 예.
예, 이런 결-, 결과지. 다
현재까지는 뭐 평년보다 훨씬 지금 좋은 상태네요. 예.
훨씬 좋죠.
예, 예.
이제 비대도 어느 정도 잘 시켜놨고, 문제는 네.
예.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또 당도.
당도는 걱정할 것 없죠. 이제 약, 약품, 거기서 나온 약품 쓰면 되겠죠.
<laughs> 저희가 이제 후기 세팅한 게 뭐 바스폴리오 칼라나 뭐 매추어라는 또 당, 또 당도업이라는 제품이 있거든요.
어. 예. 예. 예.
그거 적용해서 또 후기에 당도가 또 얼마나 잘 될지 한번 또 체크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제가 그때 또 한번 와볼게요.
그러니까, 예.
예.
그렇게 했어요.
네네.